안녕하세요. 배소장입니다. 오늘 동탄 테크노밸리 경매 물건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지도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동탄 테크노밸리거든요. 조금 축소해서 보면 이 기흥 IC가 있잖아요. 기흥 IC 앞쪽에 이렇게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여기가 동탄 도시 첨단 산업단지 테크노밸리이거든요. 자, 여기가 어느 정도 지금 입주를 했냐? 거의 다 지어져 있고요. 몇 개의 이제 택지만 아직 건축이 안 된 상태예요. 그런데 지금 이 빨간색이 무엇을 나타내냐면 현재 경매 나와 있는 물건들을 나타냅니다. 이 점들마다 하나의 물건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거는 11개, 4개씩, 10개씩, 5개씩 이렇게 지금 많은 물건이 경매가 나와 있거든요. 자, 이 물건 중에서도 정말로 저렴한 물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동탄은 테크노밸리의 물량이 많으니까 당연히 아직 임대 시세는 좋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부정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이 중에서도 필요하신 분들, 내가 사무실을 써야 되실 분들은 저렴한 물건들이 있거든요. 그런 물건들 몇 개 소개해보고 또 경매는 계속 낙찰되고 또 새로 또 경매가 나오고 끊임없이 물건이 나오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 안에서 내가 필요한 사무실 내지는 좀 크게 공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입찰을 해보시면 저렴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오늘 제가 간단히 살펴보니까 또 유독 싸게 나온 물건들이 있어요. 여기가 기흥 IC 앞에서 이렇게 쭉 나오면 여기 현대 트랜시스가 있고 여기가 실리콘밸리, 여기 샹보르 줌타워, 여기는 이제 삼성전자 그 직원들이 쓰는 걸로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물건을 보시면 이게 IT밸리 2차거든요. 여기는 IT밸리 2차 같은 경우는 거의 다가 사무실 용도예요. 이 드라이브인으로 된 건물은 없고 층은 없고 다 뭐 10평씩 이렇게 오피스텔처럼 나눠져 있는 사무실이에요. 보통 지식산업센터는 1층하고 2층은, 잠시만요. 1층, 2층은 거의 업무지구로 되어 있고 3층부터는 지식산업센터로 이용이 되거든요. 그런데 IT밸리 2차 같은 경우에 지금 7층 물건을 한번 보세요. 이 감정평가가 1억 5,900인데 현재 4차 유찰돼서 5,400만 원 이상 입찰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거 전용 면적이 10평이잖아요. 10평이면 그냥 딱 사무실로 쓰는 정도거든요.
이 물건이 지금 이 금액에 입찰을 할 수 있다. 이거 엄청난 금액이죠. 다른 물건도 한번 볼까요? 이 물건 말고 더 싼 게 있습니다. 사실은 더 싼 게 보시면 이게 아니고 축소를 하면 얘가 안 나타나고 얘를 누르면 얘가 안 나타나고, 아휴. 자, IT밸리 2차에 재경매 사건이 있는데 그 물건도 너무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샹보르 줌타워도 한번 보실래요? 얘는 아직 이제 진행되는 거라서 유찰이 좀 더 돼야 되고, 여기 IT밸리 지식산업센터 여기도 한번 보시면 너무 저렴해요. 사건 번호가 이렇고요. 건물이 10평이잖아요. 감정평가가 1억 2,500. 근데 지금 6천대에 살 수 있다. 자, 요거 어떻게 계산하냐면 건물 면적은 10평이라는 건 내가 실제로 사용하는 전용 면적이거든요. 우리가 분양을 할 때 이 지식산업센터를 그냥 전용률, 우리가 공급 면적은 20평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분양할 때는 20평 정도, 그리고 실제로 전용률이 50% 정도 된다고 치면 이 전 건물 면적 10평은 실제로 분양할 때는 한 20평 정도 분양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 10평을 6,100에 받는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분양을 할 때 금액으로는 그게 두 배인가요? 그렇죠. 네. 얘가 전용률이니까 우리가 50% 전용률로 쳤을 때 분양가에 비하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이거가 치면 실제로 분양할 때는 10평 기준으로 6,100이라고 치자면 공급 기준으로 보면은 평당 300만 원짜리예요. 평당 우리 예전에 분양할 때 지식산업센터가 싸게 분양한 게 500만 원 정도 분양했죠. 그럼 500만 원이면 실제로 10평이라고 치면은 500만 원이면 얼마예요? 계산이 안 되네. 여튼 지금 이 6,100의 낙찰을 받는다? 그러면 공급 기준으로 평당 300 정도 분양한 것을 내가 그 정도 금액에 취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다시 볼까요? 또 어떤 물건이 있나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하나의 물건이 아니라 여러 개 나온 걸로 알고 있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얘는 1층 상가거든요. 서영 아너스티라고 이게 지금 도로변 상가인데 아주 큰 도로는 아니고 이 상가도 지식산업센터 안에 상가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상가도 지금 여기서 좀 더 떨어져야 돼요. 얘가 같은 옆호실이 1억 4천대에 낙찰이 됐거든요. 지산에 1층 상가를 또 하실 분들은 요 금액이 좀 더 많이 유찰되고 나서 그렇게 또 접근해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지금 엄청나게 나와 있어요. 보는 게 힘들 정도입니다. 금액이 이제 처음에는 아무래도 분양가 비슷하게 감정평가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많이 유찰되고 나면 실제로 임대가에 맞는 금액 정도의 낙찰이 되거든요. 여기도 지금 1층 상가인데 얘는 안쪽 상가예요. 그래서 1억 3천대까지 떨어져 있고요. 자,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10개가 나와 있는 게 실제로 상가입니다. 1층 상가, 지산이 아니라 상가 쪽인데 금액이 지금 아직 6억대, 4억대거든요. 요것도 좀 더 유찰이 돼야 돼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전에 2층이 너무 좋았는데 변경이 됐더라고요. 얘도 1층 상가들. 지금 지산들 보시면 지산의 1, 2층 업무시설들이 지금 거의 경매로 좀 처분되는 분위기거든요. 루체 비스타비즈 여기도 지인이 낙찰을 받아서 임대는 잘 주고 있는데 지금 경매 나온 물건들은 1층 상가입니다. 예. 1층 상가가 지금 이렇게 금액이 10억짜리가 1억 7천까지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자, 정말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거 여기에 100만 원씩 200만 원씩 임차 들어갈 게 아니라 여기 낙찰 받아서 물론 앞으로 공실이 없을 만한 곳이어야 되겠죠. 낙찰 받아서 직접 운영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세대로 팔고. 자, 힐스테이트 여기 유일한 주거시설이죠. 여기 안에서. 여기도 지금 판매시설들이 전체가 많이 경매가 진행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힐스테이트 판매시설 1층 156호. 얘도 지금 7억 6천 감정평가. 1층 상가시설이에요. 10평짜리가 2억 6천. 좀 더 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얘 같은 경우 공실인가요? 예, 공실이네요. 자, 이런 것들이 한 칸, 두 칸.
다 1억대로 낙찰이 됩니다. 그래서 상가 장사하실 분들도 너무 장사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부동산도 좀 관심을 가지시고 오히려 내가 영업하면서 실제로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월세 내느니 이자를 적게 내고 그리고 나중에 어느 정도 장사 잘 되면 권리금도 받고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K밸리 여기도 경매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얘는 아직 좀 더 유찰이 돼야 되고, 여기도 보시면 3층, 얘는 지산이네요. 지산, 어머. 이 YK 퍼스트 타워 5층은요. 얘는 5층인데 왜 근린상가로 되어 있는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건물은 다 근생으로 했는지 여기 지금 물건 보시면 3,800까지 10평인데 3,800까지 유찰이 됐습니다. 이 물건은 직접 한번 임장을 가봐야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5층이잖아요. 5층인데 왜 근생일까? 건축물 내장을 한번 보던지. 이 YK 퍼스트 타워이고 여기가 아니구나. 옆에가 다른 공기업이 들어왔던 걸로 보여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개의 물건이 한 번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좀 넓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전체를 다 낙찰받아서 하나의 사무실로, 아니 그 공장 같은 걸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지금 동탄의 지산은 역대 최저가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 4년 전에 평당, 전용 평당 한 1,000만 원까지 내려왔을 때, 아, 지금이 바닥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전용 평당 1,000만 원이면 공급 기준 한 평당 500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때 제가 동탄 지산이 아, 이제는 바닥인 것 같아 라고 했더니 그때 지인이 지하가 있을 수 있어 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정말 지하인 것 같아요. 지하 몇 층인지는 알 수 없으나 제가 볼 때 이제 더는 떨어지지 않지 않을까. 이 금액 이하로 어떻게 떨어집니까? 네. 그래서 지금 사무실이 필요하다. 5층 10평을 3억 3,800, 3억 8천도 아니고 이 금액에 살 수 있다. 그래서 동탄 지산에서 입찰을 고려하시면 또 여러 가지 관리비라든지 알아봐야 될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또 저랑 상담하시면 됩니다. 연락 주시면 입찰 상담부터 입찰가 산정, 그리고 또 당일 경매 입찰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담 진행하시고 한번 저렴한 금액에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